안녕하세요. 박혜숙입니다.
캐나다에 온 지는 얼마나?
십 년 정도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해서 캐나다에서 살기 시작했거든요. 네.
아, 어떤 얘기하러 오셨습니까?
저는 조금은 허황되지만 미래일기에 대해서 얘기하러 나왔습니다.
아, 오늘 여기다가 미래 일기를 좀 써보도록 하죠.
예. 우선은 제가 궁극적으로는 영국에, 영국에 살게 되거든요.
네.
지금 캐나다가 아니라.
언제요? 언제요? 미래?
이제, 예, 미래. 제, 저는 영국에 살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그 머리띠도 지금 요, 요런 거 하고 왔는데, <laughs> 근데 제 영국이 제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인드를 가지고 살고 있어요. 어, 어떻게 살게 되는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이제 먼 계획인데 궁극적으로는 저는 영국 황실 안에서 죽어요. 제가 마지막에 영국 황실에서 그, 그 햇살을 보면서 죽는데 여러 과정이 있겠죠.
네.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처음으로는 제가 토론토에서 어느 날 푸드 트럭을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열심히 하죠. 어, 제가 주 종목은 약간 독특한 컵김밥이에요.
네. 아, 김밥인데 컵에다 파는, 네.
응, 어, 컵에다가 넣고 팔아요.
네네네.
김밥을 한 다섯 개 정도 롤을 컵김밥을 팔아요.
네. 네.
근데 이게 또 인기를 얻는 거예요.
음,
이제 제, 저는 사실은 요리를 잘 못해요.
아,
예, 예. 그냥 말아요. 캐네디언이나 뭐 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걸 그냥 말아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말아가지고 제가 팔기 시작하면서 이게 대, 대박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입소문에 따라서 푸드트럭에, 사실은 트럭도 아니에요. 푸드 자전거거든요. 자전거인데 또 제가 이제 체력이 모자라서 하루에 몇 개밖에 못 팔아요.
예.
만들어서 준비해 오는 게 금방 소진되면 일찍 퇴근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팔고 있는데 어느 날 제가 팔다 보니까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인기를 얻어요. 미국에도 소문이 나고 한국에서도 소문이 나고 그러면서 제 김밥에 인기를 얻어서 제가 그 한국의 예능 라디오스타에 예, 제가 출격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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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라디오, 저 김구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아, 김구라 씨.
김구라의 웃음 코드 이런 거를 상당히 좋아해서 턱 가지고 딴지를 거는 게 소원이에요.
네.
너무 좋아하는데 딴지를 걸고 싶은 거죠. 그래서 김구라의 턱 가지고 김구라 씨 턱 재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그 방송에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김구라가 어, 이 아줌마 어, 진짜 황당하네 막 이러면서 코에서 콧바람 막 나오면서 그런 상황이 연출, 연출되고, 제가 이제 라디오스타 같은 경우는 어, 출연을 하기 위해 열심히 관계자분을 팔로우를 막 하고 있어요.
네.
어, 저는 끈기 하나로 <laughs> 끈기 하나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열심히 언젠가는 답이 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예. 음. 예. 이게
캐나다에 제가 김구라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녀서 김구라를 만나고 싶다, 김구라, 김구라 이렇게 하다 보면 김구라가 어느 순간 저한테 콜을 할 거예요. 그럼 가면 되죠. 그래서 그 김, 한국의 예능에 그, 그 라디오스타에 출격을 하고 그 다음 플랜은 어 제가 트럼프를 또 상당히 좋아해요.
네.
그, 그런 캐릭터가 이 세상에 없는 캐릭터가 아닐까.
어떤 점에서?
얼마 전에는 아, 트위터에다가 김정은을 만나서 악수를 하고 싶다 이렇게 딱 표현을 하니까 그 이틀인가 만에 만났잖아요.
네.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트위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냥 막무가내로 말도 잘하고 그런 점이 그 독특해요. 그, 그 독특한 캐릭터가 너무 궁금해서 트럼프를 꼭 만나고 싶어요.
음. 아, 아, 예.
예, 만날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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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작업을 하고 있어요.
만나셔야죠. 아, 그래요? 어떤 식의 작업을 지금?
어, 트럼프가 아주 아끼는 그 잘생긴 아들이 있어요.
네. 아,
그 어린 아들 친구들을 또 멀리서 접근을 하고 있어요.
아,
예, 보통 다섯 명만 건너면 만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다섯 명의 친구만 건너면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부단히 노력을 해서 언젠가는 트럼프를 만나는데 어, 요것도 푸드트럭과 관련이 있어요.
네.
푸드트럭을 제가 열심히 해요.
음, 네.
뭐, 뭐 유니크하게 아보카도도 말아주고 뭐 여러 가지 말아주는데, 그러니까 샐러드에 들어가는 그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그냥 김밥에 넣어줘요.
아, 음, 음, 음.
걔네들이 좋아하는 맛. 어느 날 트럼프 아들 친구가 캐나다로 왔는데 토론토로 왔다가 제 김밥을 먹어본 거죠.
네.
어? 친구도 친구 그 친구의 친구가 또 소개를 해줘가지고 어 거기 가면 그런 거 한번 먹어봐야지. 그 제가 영어 이름이 줄리인데 아무튼 줄리스 김밥 먹으러 그 푸드트럭 가야 돼.
네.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트럼프 전용기가 떠요. 제 김밥 먹으러 그냥 뜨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오게 됩니다. 트럼프가 전용기를 타고 아들하고 <laughs> 김밥 먹으러 오게 돼요. 그래서 저를 만나는데 매달 한 번씩 그 비행기가 뜨는 거예요. 전용기가 김밥 먹으러. 그러고 왔다가 어, 짬나면 정상 뭐 뭐 뭐 트뤼도도 만나고 뭐 영화제도 참여하고 뭐 이런 것들을 남, 남는 시간에 하는 거죠.
음,
원래는 목적은 김밥 먹으러 오는 거예요. 트럼프랑 이제 절친이 돼요. 여러 번 만나보면 절친이죠. 트럼프가 김정은을 또 만나야 되는데 한국어 할 수 있는 사람 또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같이 가자 그러는 거예요. 어, 네, 저를 초대하는 거예요. 정상회담? <laughs> 아니 정상 미팅 같은 건데 저를 초대했어요.
음,
그래서 같이 가요. 그랬는데 김정은이 제가 어, 뭐 broken English로 뭔가를 빵 했는데 빵 터져요. 그래서 김정은이 엄청 박장대소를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 트럼프가 저를 막 째려봐요. 그래서 어? 자기는 한 번도 김정은을 웃기지 못한 거죠.
음.
그때부터 이제 트럼프는 저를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음, 질투를 한다고요?
어, 예, 예. 근데 뭐 그때까지 친했다가 이제 갈라서야죠.
예. 아,
그때까지만 친한 거예요.
음,
그렇게 하면서 뭐 트럼프가 바- 어, 질투하고 막 이런 거를 제가 영국 비비씨에 팔아요.
음,
그래서 비비씨에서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어, 귀한 영상을 제가 팔거든요. 트럼프에 관한.
큰 그림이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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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트럼프를 만나서 <laughs> 어? 그리고 어, 이번에는 김정은하고 또 친하게 돼요. 그 왜냐면 트럼프랑 틀어지면서 어, 트럼프가 원래는 김정은을 구워 삼아가지고 노벨상까지 막 이렇게 세계 평화상 뭐 이런 거를 탈라고 그랬던 거예요.
예. 네.
근데 내가 못하게 방해.
어, 막 방해를 하셨.
그렇게 하면서 트럼프 잡는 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슈가 돼요. 그러는 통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영국 쪽인 거예요.
예. 아,
예, 그런 상황들을, 재미난 상황들을.
음,
그래서 영국 쪽에서 저한테 시민권도 줘요.
아, 영국에서?
어, 예. 어, 황실 한켠에 그 건물이 있거든요.
예.
사랑방처럼.
네.
거기에 아무 때나 와서 기거를 하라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쭉 사는 거예요. <laughs> 제가 아, 잠깐만 살 것처럼 하고 쭉 사는 거죠.
아, 영국 황실에서.
근데 내가 또 거기서 김밥을 또 만들어요. 근데 영국 스타일로. 이번에는 내용물을 또 영국 스타일로 바꿔줘요. 피시앤칩스를 넣든지 어쩌든지 영국 스타일로 또 맛있게 해가지고 거기에 일하는 또 경비원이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네.
저의 김밥을. 그래서 제가 막 계속 살 수 있게 뭔가를 뒷받침을 해줘요.
예.
그래서 계속 살다가 예, 거기서 예, 여생을 마칩니다.
네.
이, 예, 지금 일기 쓴 거예요.
일기, 오늘 일기를 쓰신 거죠? 어, 미래의 나에게.
지금. 예.
이게 몇 년 정도 걸리실 것 같으세요?
이거는 그 트럼프가 재선을 해요.
예.
트럼프 재선을 못할 가능성이 없거든요. 다시 재선을 하고 지금 탄핵도 하고 막 그렇게 하지만 재선을 해요.
예. 네, 맞아요. 네. 네.
왜냐? 미국 사람들은 그 트럼프처럼 백인들 자체가 그렇게 국익을 위해서 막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트럼프가 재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못해요. 이제 두, 두 번만 하고 어, 하고 약간 심심해질 때 심심해질 때 저를 만나요.
네, 두 번.
그때 그 틈새를 제가 치고 들어가는 거죠.
아, 오케이.
그리고 그분 말고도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야겠지만 제가 여러 그 배우님들도 좋아해요.
음.
장혁도 좋아하고. 그러면 저는 좋아하는 배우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캐나다 엽서를 보내요. 엽서를 주기적으로 보내요.
아, 지금도 보내고 계신가요?
네, 보내죠. 매년 보내고 뭐 누구 누구는 너 연기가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 코멘트도 또 해주는 거예요. 근데 나름대로 되게 상세하게.
아, 네네. 예.
보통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발달해서 에스엔에스로 다 하지만 그러니까 이게 핸드로 손으로 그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보내다 보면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럼요.
예, 예. 제가 솔직히 그 감독님도 만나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제가 어필하니까 또 여기 와가지고 <laughs> 감독님도 보고 <laughs> 또, 또 제, 제가 그냥 일기장에만 적는 얘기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감사합니다.
아, 저요? 감사합니다. 네. 네.